타즈매니아의 거친 바다는 수많은 어부들의 꿈이자 삶의 터전입니다. 이곳의 차가운 물속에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붉은 보석, 바로 타즈매니아 랍스터가 숨쉬고 있죠. 새벽을 가르고 바다로 나서는 어부들, 그들의 손에는 수십 년간 쌓아온 경험과 예측 불가능한 대자연에 대한 깊은 이해가 담겨 있습니다. 이들은 암초 가득한 해저에 통발을 내리고 랍스터가 스스로 찾아오길 기다립니다. 네 시간 혹은 마흔여덟 시간의 기다림 끝에 통발을 올리는 순간 묵직한 무게는 어부들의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습을 드러내는 붉고 단단한 랍스터. 그 압도적인 자태는 모든 고생을 잊게 하죠. 하지만 아무 랍스터나 잡는 건 아닙니다. 크기를 재고 알을 품은 암컷은 조심스럽게 다시 바다로 돌려보냅니다. 지속 가능한 어업을 위한 어부들의 약속이자 바다에 대한 깊은 존경심입니다. 이렇게 잡힌 타즈매니아 랍스터는 최고의 맛을 자랑합니다. 쫄깃한 식감과 달콤한 풍미는 미식가들의 찬사를 받죠. 이 랍스터는 주로 호주 내수 시장은 물론 중국과 홍콩 등 아시아 시장으로도 수출됩니다. 특히 한국으로도 수출되는 타즈매니아산 랍스터는 고급 레스토랑이나 백화점, 프리미엄 온라인 쇼핑몰 등을 통해 유통되고 있습니다. 락 랍스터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국내에 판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설날 같은 명절에는 고급 선물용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타즈매니아 랍스터는 단순한 해산물이 아닌 이 섬의 정신과 어부들의 삶이 응축된 소중한 존재입니다.